안녕하세요, 성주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매조아에 왔는데요. 지난번 쇼핑 영상에서 이너로 입을 만한 컬러풀한 게 없다고 아쉬워한 분도 계시고 해서 컬러풀한 걸 포함해서 티셔츠 기획을 부탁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오늘 구경하러 왔습니다. 같이 한번 볼게요. 머스타드 옐로우인데 컬러 괜찮은 것 같으네요.
워싱된 코튼인데 부드럽고 퀄리티가 좋은 코튼이거든요.
워싱돼서 좋은 것 같아요.
빈티지한 커팅 디테일도 있고 기본이면서도 기본이 아닌 티셔츠예요. 암홀이랑 여기 어깨선이
로우 디테일이네.
네,
여기에 시접이 바깥으로 그냥 나온 게 끝처리하지 않고.
빈티지한 느낌을 좀 살려주는 것 같아요.
이런 디테일이 있어서 좋다.
품의 길이가 약간 여유 있게 길어줘서 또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거 다른 컬러는 뭐 있어요?
화이트 검정 이외에 브릭이랑 카키 계열? grayish한 느낌이에요.
Grayish한 올리브 그린 있는 브릭. 컬러는 다 예쁘네요.
컬러는 더 예뻐요. 지금 입으신 게 제일 화사하긴 한데 이 얘네들도 되게 고급스러운 컬러여서.
나는 화사라는 단어를 들으면 약간 파스텔 계열이 떠올라가지고 아까 화사하다 그래가지고
네. 얼굴이 환해 보인다는 얘긴데.
그린 기운이 있는 그레이. 오묘한 색감이에요.
네.
완전히 grayish한 컬러. 괜찮은 것 같아요. 색감 이쁘다.
네. 컬러감도 예쁘고 여유 있는 핏에 레터링이 밝아가지고 또 시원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편안해 보이면서도 멋스러운 느낌인데요.
괜찮아요.
네.
색감이 아주 좋은데 네크라인도 시원하게 파져서 좋고 이것도 시원하네.
너무. 네. 네, 그것도 데님이나 컬러풀한 팬츠랑 입어줘도 시원하고 예뻐요.
얘가 멋스럽긴 하다.
네.
브라운인데 살짝 빛바랜 느낌이 있어. 그죠?
네.
옐로우 레터링이 돼 있고.
네.
되게 부드럽네. 이게 다 워싱이 됐나봐. 아까 그것도 워싱 된 거죠?
네네. 소재는 거의 다 워싱을 줘서 부드러우면서도 예쁜 컬러로.
소재감이 다 좋다.
네.
비가 오네요. 갑자기 어두워졌어.
갑자기. 저?
어쩐지 화면이 좀 어둡다 했어. 오늘 화면이 좀 어두울 것 같네.
아까 상큼한 그런 컬러감이고 화이트 데님이나 연청이랑 입으면 포인트 되고 예쁜 것 같아요.
요즘 그린이 워낙 트렌디하니까.
네, 그린이 트렌드 컬러다 보니까
그래도 저는 이 컬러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한 톤 다운된 옐로우.
네.
네.
워싱된 옐로우라 촌스럽지 않고 화사하면서도 영해 보이는 느낌.
포인트로 입기에는 부담스럽지 않은 정도의 색감인 것 같네요.
네.
컬러도 예쁘네. 네, 내 취향인데.
취향은 아니신가요?
네. 이건 내 취향은 아니고 옐로우 아니면 이거. Grayish해서 예쁘다. 소재감이 되게 좋다. 워싱도 되고 되게 편하고 부드럽고 시원하네.
네. 너무 시원하면서도 보풀이 나지 않는 소재고,
이 티셔츠는 엄청 짱짱하네요. 얘는 워싱이 안 된 것 같아.
네. 톡톡하면서도 힘이 좀 있는? 네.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이다. 그래서
네. 베이직한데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좀 있으면서, 네, 길이감이 좀 있고, 그래서 힙 가리는 길이감으로 연출하셔도 되고.
화이트, 블랙. 와, <laughs> 나는 그레이. <laughs> 이거 너무 세지 않아요?
포인트가 되는?
포인트는 확실히 확 된다.
네.
가을에 포인트로 입어도 될 것 같은?
네.
되게 루즈하네.
네. 저희 티셔츠 중에 제일 여유 있는 핏이고 많이 캐주얼한 느낌이에요. 그렇게 많이 길진 않은데 핏 자체가 여유가 좀 많은 스타일?
되게 얇고 시원하다.
네.
팬츠랑도 예쁘고 와이드한 롱 팬츠랑 입어도 예쁠 것 같아.
네, 그래도 스타일리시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은근 핏이 예쁘네.
좀 슬림하신 분들이 입어도 예쁘고 약간 통통하신 분들이 입어도 예쁜 핏이에요.
보기보다는 입었을 때 예쁘네. 레트로한 티셔츠다. 그죠?
네, 너무 영해 보이는데요? <laughs> 너무 사이즈가 그리 넉넉하진 않아서.
예쁘다.
네, 그레이에 화이트 배색인데, 네, 둘 다 예뻐요.
컬러는요? 이것도 괜찮다. 둘 다 예쁨. 옛날 생각 엄청나는 티셔츠네.
그런 거예요? 아.
이것도 보기보다 입으니까 예쁜데요?
네.
편하고 핏도 예쁘고.
핏이 너무 편하고 예뻐요. 네. 딱 꺼내어 입기 좋은 핏감이고 여유 있으면서도 얇아가지고 네, 린넨 혼방이라 매우 시원한 소재예요.
아, 소재감이 예쁘다.
네. 내추럴한 느낌?
나는 역시 이런 리넨 터치를 좋아하나.
네, 내추럴한 느낌 좋아하시니까.
좋아요, 좋아요.
네.
아까 크림도 괜찮았던 것 같긴 해.
크림도 예쁘고,
약간 버터크림? 요즘 트렌디한?
네. 네.
근데 내 취향은 아니지만. <laughs> 내 취향은 아니야. <laughs> 두 개 예쁘다. 소재감 마음에 들어요.
네. 저는 핏이 너무 좋아가지고 추천인 아이템이에요.
실루엣도 예쁘네.
네.
바지 너무 시원한데?
시원해요? 너무, 너무 예뻐요.
안 입은 것 같은데?
그리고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느낌이에요.
여행 갈 때 입어도 될 것 같고, 집에서 편하게 입어도 될 것 같고.
네. 그냥 보기만 해도 기분이 조금 밝아지는 그런 컬러감이랑, 네.
포인트 컬러 제대로인데?
<laughs> 기분 좋아지는 컬러?
요즘 이렇게 테리 소재도 또 트렌디한데, 테리네요?
네. 네. 수건 느낌?
수건 느낌.
네. 미니멀해서 예쁜 것 같아요.
블랙도 괜찮네.
블랙도 예뻐.
둘 다 괜찮네요.
그러니까 네, 완전히 다른 느낌인데 캐주얼하면서도 네.
되게 편하다. 브릭 브라운?
네. 브릭이랑 워싱된 면 소재인데 가벼우면서도 편해가지고 네, 컬러 기획에 넣은 거거든요.
컬러로 기획해주신. <laughs> 괜찮아요. 컬러 예쁘다.
네.
나일론 혼방?
아니요, 코튼.
코튼인데, 나일론 느낌 나면서
네네. 네. 착용감이 너무 좋아요.
바스락바스락하네. 딱 트렌디한 소재감이다.
네. 네, 가볍고 편안하게 나름의 포인트 컬러로 <laughs>
뒤에는 밴딩으로 돼 있어요.
네, 충분하십니다.
이 컬러도 예쁘다.
네, 컬러는 세 가지예요.
셋 다 예쁘다, 컬러.
네, 세 가지 다 예쁜 컬러감이라
Good. 예쁘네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해요.